진 리즈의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 어린 시절의 신데렐라는 아름답고 가슴 설레는 동화였다. 착한 소녀는 왕자를 만나고 나쁜 계모와 언니들은 왕국에서 영원히 추방된다. 아니, 용서를 받았던가? 어쩌면 제인에어 역시 보이지 않게 이 공식을 따른다. 단지 제인이 만났던 왕자에게는 다락방에 갇혀있는 미친 부인이 있었고 신데렐라의 빗자루와 걸레 대신 펜과 화구를 들었으며 왕자의 시종이 들고 들어오는 유리구두가 유산상속으로 모습을 달리했을 뿐이다. 인생과 사람에 대해 작가의 제한적 관점으로만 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던 소녀 시절 제인이 당하는 차별과 부당함에 분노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체적 자아를 찾아가는 제인과 그녀의 멘토 템플 선생을 열렬히 응원했던 기억이 생생하다. 그러나 어른이 되고 나서야 선과 악의 기준이 지극히 주관적이며 나에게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존재할 뿐 타인의 관점에서 보면 선악의 개념이 때론 완벽하게 뒤집혀져 있음을 깨닫게 되었을 그 즈음에 진 리즈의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를 만나게 되었다. 이 소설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는 때로 난해하고 몽환적 표현이 많아 무엇이 상상이며 무엇이 현실인지, 화자 역시 앙뚜아네트에서 로체스터로 또다시 앙뚜아네트로 변환되며 우리의 사고에 여러 차원이 드리워지는 착각을 보여준다. 이 모든 것이 어느 누구의 기억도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의 파편일 뿐 진리일 수 없다는 스캐터의 주장, 즉 기억의 왜곡이나 공상허언증을 염두에 둔 글쓰기였다면 진 리즈의 천재성에 경탄할 따름이다. 이 책은 1966년에 발표되었는데 1960년대에는 흑인과 여성의 인권운동이 한창이던 시기로 언제나 백인 남성의 시각에서 읽혀온 역사를 흑인이나 여성의 시각에서 다시 쓰기 하는 것이 하나의 유행처럼 번졌고 이러한 현상을 이끈 것이 바로 이 소설이다. 이 소설은 제인에어를 읽은 작가 진 리즈의 분노에서 시작되었다. 버사라는 이름의 크리올 태생 여성을 사람의 말도 제대로 할 줄 모르는 한 마리의 짐승 혹은 미친 여자로 묘사한 것에 대해 같은 크리올 여성인 리즈는 분노를 금할 길이 없었다. 이것은 오로지 역사의 한쪽 측면만을 다뤘으므로 보이지 않는 다른 측면의 이야기를 전달하겠다는 것이 진 리즈의 목적이었다.
이 소설을 지배하고 있는 인종 간의 갈등, 미움, 분노 등은 착취자나 피착취자 모두에게 노예 제도가 가한 모욕이며 잔인성이다. 어쩌면 앙뚜아네트에게는 가혹한 가해자인 로체스터는 재산을 지키기 위한 아버지와 형의 농간에 속고만 피해자이기도 하고 앙투아네트의 가족 역시 방화 사건과 따돌림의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그 가해자들인 원주민을 착취하는 노예주의다. 이처럼 진 리즈는 대놓고 섣부른 노예 해방이나 식민주의에 대해 어느 한쪽 편에 서서 말하지 않는다. 매서커라는 지명 속에 노예 반란이나 학살의 비밀을 감추어 두기도 하고 어린 앙투아네트의 입을 빌어 인간에 대해 말하기도 한다. 면도칼처럼 날카로운 풀잎이 내 팔과 다리를 베어도 나는 그래도 저 사람들보다는 나아 라고 생각하곤 했어. 비를 맞아 살속까지 젖는 듯했지만 참 뱀을 만난 적도 있었지. 그러나 모두가 저 사람들보다는 훨씬 나았다. 라고 소녀는 묘사한다. 사실 앙뚜아네트의 엄마는 아네트이다. 어느 누구도 그녀를 버사로 부르지 않았다. 그런데 로체스터가 그녀에게 계속 버사라는 조센징처럼 크리올을 흑인으로 부르는 경멸적인 표현으로 부를 때 앙투아네트는 그것이 엄마의 이름이었다고 수긍해버리고 만다. 아네트가 흑인 감호자에게 지속적으로 겁탈당하는 모욕과 분노가 그녀를 실성시켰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오히려 그녀가 흑인과 노란한 것으로 간주하고 그녀의 딸인 앙투아네트에게 흐를 새끼와 광기를 차단한다는 명목으로 그녀를 가두는 로체스터. 어쩌면 광기는 그에게서 보여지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질문을 진 리즈는 우리에게 던진다. 그들이 나를 샀어. 그 보잘것없는 천박한 돈으로. 네가 나를 속였지? 나를 배반했고. 그녀는 미쳤지만 내 것이야. 내 것이야. 그녀가 울건 웃건 혹은 두 가지를 다하건 그건 나만을 위한 것이어야 해. 그 여자도 그중 하나인 거야. 나는 기다릴 수 있어. 그녀가 단지 피해야 하고 가두어 버려야 하는 하나의 기억이 될 때까지. 그리하여 모든 기억들처럼 결국 전설이 될 때까지. 혹은 거짓말로 치부될 때까지. 나는 기다릴 수 있어. 라고 중얼대는 로체스터는 모욕이 따르는 가난이 두려워 아버지의 덫, 돈 많은 크리올과의 결혼을 향해 스스로 걸어 들어간 자기 자신에게 화를 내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 흰 집과 그 집을 폐허로 만들려는 검은 숲이 그의 두 마음을 대변하는 듯 보여지기도 하고 로체스터의 마지막 길을 울며 배웅하는 꼬마가 로체스터의 진심이기도 하다.
제인에어가 제인의 자아 구축이라는 테마를 가졌다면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는 한 여성이 처참히 파괴되는 과정을 통해 제국주의와 가부장 제도가 근간을 이루는 남성 중심주의와 백인 우월주의라는 시대악을 고발한다. 또한 작가는 억압당한 타자의 시각에서 시대를 읽어내라고 우리에게 요구한다. 그러나 이 책을 읽고 있는 지금 식민지가 사라지고 흑인이 대통령이 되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계급과 억압이 만연하며 나 역시 이러한 편견에 사로잡혀 나만의 이기주의로 이 시대를 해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문해본다. 당시 사르가소 바다는 풍력이나 프로펠러를 이용한 배들의 접근이 쉽지 않은 사르가시움이란 갈색조가 많은 바다였다. 그래서 광막한이란 단어는 건너기에는 너무 멀고 아득하다는 느낌을 주기에 오히려 영어 제목인 Wild Sargasso Sea보다 더 사르가소 바다를 잘 표현한 단어인지도 모르겠다. 광막한 사르가소 바다. 어쩌면 우리 인간들이 타인을 이해하기 위해 건너야만 하는 그 바다는 우리의 이기심, 편견, 무관심이라는 갈색조들이 우글거리는 이 세상을 상징하는 건지도 모르겠다.